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친국어입니다. 자, 이제 대치동 현강 커리로는 마지막 개강하는 커리입니다. 뭐 EBS 파이널 그런 것들은 온라인에서 개강하는 거고, 뭐 추석 특강 그런 것들은 잠시 미뤄둘게요. 잠시 미뤄둘게요. 그거는 정규 커리는 아니니까. 그러니까 대치동 현장 강의 학원에서 개강하는 걸로는 마지막 커리입니다. 평가행동 증명 이감 모의고사와 EBS 정리 위주의 이렇게라는 부제로 이제 평가행동 증명 부제를 붙여봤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부제가 없었는데, 근데 지금 여러분 구월 모의고사 나오는 꼴 보니까 EBS 연계도 매우 중요해졌고, 그 EBS 연계뿐만 아니라 결국에는 선택지를 구분해낼 수 있는 기출의 힘이 없으면 또 이비에스가 필요가 없어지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비에스도 공부하고 기출 분석한 것처럼 선택지는 이렇게 풀어라 라고 해서 이렇게라고 붙여봤습니다. 아시겠죠? 자, 평가행동 증명 오리엔테이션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요 표가 뭐냐면요, 보이시죠? 이거는 뭐 이천십구 학년도 자료긴 합니다. 조금 돼서 한 이, 삼 년 된 자료긴 한데 크게 다를 거 없어요. 학생들의 성적 변화는 뭐 갑자기 국어가 절대 평가가 되지 않는 이상은 성적 변화 크지가 않아요. 여러분들은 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면 되겠죠? 구월 모평 기준으로 이제 교육청에서 서울시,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이걸 조사를 했어요. 예전에 구월 모의고사에서 일 등급 받은 친구들이 얼마나 유지했고 얼마나 떨어졌냐를 조사해봤더니 반도 유지를 못했죠. 결국 구월 모의고사 일 등급 친구들이 반절 이상 떨어져 가-, 나갔어요. 어디서? 수능에서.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일단 첫 번째로 구월 모의고사 잘 봤다고 까불, 까불지 마. 알겠죠? 까불지 마 진짜로. 내가 진짜 많이 봤어요. 구월 모의고사 일 등급 받아다 까불어서 막 이, 수능에 이, 삼 등급 되고 진짜 많이 배-, 봤으니까 일단 까불지 마. 어, 아니면 반대로 지금 구월 모의고사 망친 분들은 혹은 일 등급을 뺏긴 분들, 이 등급을 뺏긴 분들은 희망이 있죠. 왜요? 구월 모의고사 때 이 등급 받은 사람들은 유지를 이번에 열 명 중에 세 명밖에 못한 꼴이죠. 그쵸? 오히려 떨어진 사람들은 반절 이상이고, 오히려 구월 모의고사에서 상승 곡선을 탄 사람들은 열 명 중에 두 명이에요. 이해되시죠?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단은 여러분들 알아두실 게, 다시 일 등급들 중에서 구월 모평 일 등급 중에서 유지한 사람이 반절도 안 돼, 사실상. 아시겠죠? 이거 진짜 유의미한 거거든요. 이미 연구가 끝난 거고 조사 결과야 이거는. 그래서 다시 한번 구월 모의고사에서 일 등급 쟁취한 사람은 까불지 마시고, 그 다음에 구월 모의고사 좀 망쳤다고 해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미 숫자로 증명이 된 거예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충분히 돌파해낼 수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제가 사기를 좀 북돋고 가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남은 두 달 동안은 이 실전 모의고사 평가행동 증명을 통해서 뚫어보자고요. 아니면 지켜보자고요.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일단 평가행동 증명 이렇게의 강의 목적은 오로지 십일월 십육일 목요일 증명을 위한 커리큘럼입니다. 제가 항상 말하지만 우리는 증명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성적으로 증명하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그날 하루 한낮 한시에 그 딱 그 결과만으로 평가받는 사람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누구나 십일월 십육일 위해서 노력은 해요. 하지만 증명하는 사람은 적습니다. 이해되시죠? 이 많은 오십만 수험생 중에 증명해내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제 수업을 같이 듣고 같이 연습해서 같이 준비해서 증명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만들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시험장 이번에 구월 모의고사 망친 분들은 이제 딱 현실적으로 직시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뭐 화려, 아유 깜짝이야. 깜짝, 죄송합니다. 이게 알람이 울려가지고. 그러니까 화려한 설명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결국엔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그걸 해낼 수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현실적인 독해가 매우 중요하고 그 다음에 가장 실전적인 행동을 보여드립니다. 그러니까 시험장에서 여러분들이 이걸 적용할 수 있냐 없냐, 그걸 제가 면밀히 따져서 딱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떨리는 와중에 할 수 있는 것만 알려드릴 거예요. 아니면 조금 더 어려운 스킬을 알려드려서 그걸 체화하게 하거나. 이해되시죠? 딱 저도 시험장에서 떨리는 와중에 푼다는 생각으로 가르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매주 자신의 총 모의고사를 십 회를 볼 거예요. 이 십 회를 볼 건데 이 십 회 동안 매주 자신의 실수를 복기하고 보완하고 아니면 아예 몰랐던 행동들, 아, 기출에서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문제 푸는 거였는데 나는 그걸 몰랐다. 그럼 또 기출로 복습하고 기출로 새로 배우고 다시 한번 적용해 보는 거예요. 다음 주에. 이해되시죠? 열 번을 하는데 안 늘 수가 없어요. 정말 안 늘 수가 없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강의 소개를 해보겠는데요. 이제 이거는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간 모의고사 파이널로 할 겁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간 모의고사 시즌 육 파이널 투 현강 전용 모의고사 세트로 진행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실전 모의고사로 신여, 시험 운영 연습을 할 거예요. 여러분 이번에 그래서 이공이사 구월에서 한 번 한 영역이 무너지니까 와장창 무너졌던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선택 과목에서 좀 절어가지고 거기서 시간을 좀 많이 썼으면 아 그냥 다음 영역에서 빨리 해야지 괜찮아 이러고 넘어가야 되는데 거기에 매달려가지고 그 기억에 먹혀서 잡아먹혀버려서 다음 영역까지 다 망가뜨리는 친구가 많았죠. 그러니까 선택 과목이 좀 문제였다? 문학이 좀 문제였다? 괜찮아. 다음 영역에서 조금 빨리 풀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만회하면 돼. 근데 그게 안 된다고. 왜? 시험 운영 연습이 잘 안 돼 있기 때문이에요.
대비하고 초연하고 좀 이제 안 됐을 때는 이렇게 해보는 연습도 해봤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으니까 그냥 와장창 무너지지. 이해되시죠? 그런 상황에 대비하겠다 이거예요. 문학이 어렵게 나온다면, 뭐 화작, 화작이 좀 어렵게 나온다면, 매체가 좀 귀찮게 나온다면, 독서가 혹시 보기 삼 점이 또 어렵게 나온다면 다 대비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모의고사에서 출제한 방식, 저는 이 출제 방식에 대한 대응을 항상 행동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번에 기술 지문에서 수정 얘기가 나왔죠. 그 주파수 얘기. 주파수가 고정 주파수가 나왔으면은 제가 분명히 기출에서는 고정이라는 단어가 나오면은 무조건 고정값으로 풀라 그랬고, 선택지에서는 그 고정값을 변화한다라고 얘기를 무조건 할 거고 그게 정답일 확률이 높다 그랬어요. 그거를 기출로 계속 보여드려왔고 그걸 아는 친구들은 잘 찝었겠지. 그리고 독서 지문에서 공통점이 보이면 무조건 확보하라 그랬는데 이번에도 정답에 직결됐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현대소설에서는 이런 캐릭터가 많이 나오니까, 내막을 가린 캐릭터가 나, 많이 나오니까, 혹은 소극적인 캐릭터가 많이 나오니까 그런 캐릭터 위주로 보라고 얘기했는데 그런, 그런 행동이 체화가 된 친구는 잘 풀었겠죠. 아니면 고전시가 같은 경우는 보기가 모든 선택지 다 장악한다고 했는데 그냥 선택지 자체만 매몰되지 말고 보기랑 교차 검증해서 아, 보기랑 충돌되네? 그럼 이 선택지가 적절하지 않구나. 그냥 찍고 넘어가서 시간이 안 끌렸겠지. 이런 행동들을 다 보여드리고 기출로 확인 사살 해드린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모의고사에서 이런 방식이 나왔다면 기출로 확인하고 다시 연결하고 복습하는 거. 이러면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출 총정리와 함께 이간 모의고사 풀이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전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더해서 거기 더해서 모의고사에 출제된 이비에스 문학 작품과 그 다음에 독서 제재 정리, 혹은, 혹은 여기서 더 플러스 알파로 제가, 제가 이비에스 작품 정리를, 독서 제재 정리를 따로 해서 드릴 수도 있습니다. 강의로, 강의로 따로 드릴 수 있으니까 요거는 좀 기억하시고요. 알겠죠? 요거는 그래서 매주 이간 모의고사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매주 대응하면서 제가 찍을 거라서 이걸 와장창 찍어놓지 못해요. 매주 매주 한 주 걸, 이제 한 주 이 좀 간격을 두고 계속 영상이 나갈 것 같아요. 뭔가 찍어야 될 필요가 있다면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자, 강의 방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엄매러들 소개시켜라는 단어 없어요. 시키다라는 접사 못 붙습니다. 소개는 그쵸? 소개하다. 이번에 삼십오 번 틀린 분들 좀 반성하시고 엄매에서는. 자, 아무튼 죄송합니다. <laughs> 오프라인 현장 수업이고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 그래서 일단은 만약에 듣고 싶은데 뭐 아니면 이간 모의고사가 있는데 집이 멀어서 못, 못 오는 친구들은 학원으로 따로 전화를 주세요. 그러면 실장님께서 아마 안내를 해주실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일단 복습 영상이 제공이 됩니다. 복습 영상 제공되는데 여러분 이것도 복습 영상 믿고 그, 그, 이거 또 안 오면 안 돼. 그쵸. 진짜 학, 집이 멀어서 피치 못할 사정이 있는 친구들은 따로 전화를 걸면 되는데, 근데 집도 가까우면서 안 오면 안 된다고. 여러분들은 시험장에서 다 같이 모여서 이 뭐 다리 떠는 애 있고 막 옆에서 막 막 이런 애 있고 막 여러분 그리고 영어 듣기 평가할 때 무조건 이런 애도 있어. 갑자기 영어 듣기 평가 시작하려는데 갑자기 헛기침해 <coughs> 막 이러면 이런 애도 있다니까. 그래서 그 빌런들을 상대하는 연습도 해야 돼요. 다 같이 모여서 바스락 거리면서 시험 보는 경험이 매우 많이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현장감 있게 와서 하는 거고, 제가 이건 현장에서 런칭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수업 흐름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팔십 분 실전 모의고사 봅니다. 그 다음에 십 분 휴식해요. 그 다음에 주요 문항 해설과 이감 모의고사 해설, 그 해설과 동시에 자, 이 지문은 혹은 이 선택지는 이 답이 되는 이 로직은 이 원리는 아, 몇 학년도 몇 월 기출에 있었어. 이거랑 비교 분석해볼까? 똑같지? 그럼 이 기출 한번 더 풀어보세요. 이걸로 체화하세요. 연결하고 복습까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는데 기출을 연결하는 이 실력은 제, 저는 최고라고 정말 자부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육 플러스 구 이퀄 십일 특강 들으시면 알 거예요. 알겠죠? 아, 뭐 이미 듣고 나서 이 영상이 나가겠다. 아무튼 자, 알아두시고 이렇게 요렇게 갑니다. 그래서 요, 여기에서 휴식이 한 번 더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십 분 쉬고 여기서 한 번 더 십 분 쉬면은 딱 세 시간 반 알맞게 딱 수업이 끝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과제 보시면, 과제 보시면 간쓸개는 이감과 함께 이 모의고사에서 만든 회사에서 같이 제작하는 거라서 요 간쓸개로도 이비에스 제재 정리, 뭐 이비에스 작품 정리가 어느 정도 됩니다. 요거는 딱 주 오 일, 주 오 일 동안 감각 유지용으로 풀기 너무 좋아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필수 복습 기출, 제가 아까 말했던 거. 아, 님들 요 이감 모의고사에서 출제된 원리, 답이 나오는 이유, 그 다음에 이 선택지 구성 원리가 다른 기출에서도 있었다. 아니면 이런 작품의 흐름, 이런 독서 지문의 흐름 다른 기출에도 있었다. 이거 꼭 복습하세요. 과제로 다시 풀어보세요. 그게 필수 복습 기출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거 하나 또 나갈 거고, 그 다음에 이번에 구월에서 선택 과목 못 본 친구가 왜 이렇게 많니? 그래서 내가 거의 처음으로 화작 특강을 하려고 하는 건데, 추석 특강에 그거는 좀 이따가 영상 또, 또 나갈 거예요. 그건 공지 영상이. 그래서 아무튼 간에 선택 과목별 연습 문제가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엄매러들 따로 전용이 있고 화작러들 따로 전용을 만들어 드릴 테니 그것도 계속 꾸준히 푸세요. 감각유지야. 이건 감각유지 싸움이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비에스 작품 정리 자료도 나갈 겁니다. 당연히 이감 모의고사에서 다룬 건 당연하고 거기와 곁다리로 같이 볼만한 작품들 제가 정리해 드릴 거예요. 알겠지? 그 다음에 또 이비에스 독서 제재 정리 자료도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비에스에 A라는 거를 냈어요. 그 다음에 이감에서 이 A를 연계해서 에이 원이라는 제재를 냈어. 그러면 제가 아이디어가 생긴다면 아 그러면 에이 투도 좀 알아놓자. 이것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왜냐면 이감 모의고사에 출제된 그 정보 그대로 빼다 박수, 빼다 박을 순 없잖아요. 우리나라 수능이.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감에서 에이원을 줬다면 저는 에이투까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정말 이번에는 이비에스의 힘을 많이 실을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강의 일시 및 학원 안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금요일 반 하나, 토요일 반 하나, 일요일 반 하나예요. 근데 저녁 반은 금요일만 있고 가장 개강이 빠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평일인데 저녁만 되는 친구는 금요일 저녁반 오후 여섯 시 반에서 열 시 이 반을 듣는 걸 추천드리고요. 근데 이 반 듣는 친구는 스스로 일찍 일어나는 연습은 좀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대치 예섬학원에서 진행합니다. 여기 번호 써놨으니까 수업 관련 문의는 여기로 주세요. 댓글 주시, <laughs> 댓글로 달면 느려요. 선생님 유튜브에 생각보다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려서 이게 밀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문의는 학원 번호로 하시는 게 가장 빨라요. 알겠죠? 이해되시고. 자, 그 다음에 구월 십육일 토요일날 개강하는 거는 이제 오전반, 토요일 오전반 하나요. 토요일, 토요일도. 그래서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 반. 조금 빡셀 수 있지만 님들은 어차피 수능 시험장 여덟 시 십 분까지 가야 돼요. 여덟 시 십 분까지 가도 사실 늦어. 십 분에 딱 교문이 닫히니까. 알겠죠? 그래서 이 정도는 껌입니다. 알겠지? <laughs> 그죠? 여러분 수능 시험 보는 시간 생각하세요. 국어는 아침 싸움입니다. 그래서 아무튼간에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스타트반 대치 나다어에서 합니다. 대치 나다어학원 또 번호 해놨고 문의는 여기로 주세요. 알겠죠? 문의는 여기로. 자, 그 다음에 구월 십칠일 일요일 오전반 개강반도 대치 나다어고 얘네도 여기도 오전 아홉 시부터 스타트합니다. 문의는 여기로 주세요. 알겠죠? 댓글은 늦습니다. 괜찮죠? 자, 좋습니다. 그래서 강의 일시 학원 안내까지 말씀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어디서 봅니까? 현강, 평가행동 증명 이렇게 해서 만납시다. 자, 우리 개강날 봅시다.